morac 모쿠 마우스 손목받침대 고급형은 디자인, 편안함, 내구성에서 뛰어난 장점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와 부드러운 표면 소재는 어떤 데스크 환경에도 잘 어울리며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에 자극이 없습니다.
Artlist.io.
적당한 쿠션감과 유연한 높이로 손목을 자연스럽게 지지해주어 피로감을 줄여줍니다. 미끄럼 방지 처리로 안정감 있게 고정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구매자들은 손목이 이렇게 편할 수 있나요? 라며 강력 추천하고 한번 사용해보면 절대 돌아갈 수 없다고 입을 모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손목에 선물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